자, 어제 우리는 하나님이 악한 영을 보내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3년이라는 시간이 있었죠. 3년이라는 시간은 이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에게는 회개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귀중한 시간을 낭비했고 심판하실 때가 이르러서 이제 가알이라는 인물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알이 세겜 사람들을 선동하죠. 그런데 뜻밖에도 이 영문도 모르게 등장했던 가알이라는 사람이 하는 선동에 이 많은 세겜 사람들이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가알은 내가 아비멜렉을 제거하겠다라고 큰 소리를 쳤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인생사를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배신에 배신이 거듭되는 그것이 인생이 있다는 것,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은 또 놀라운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다름 아닌 또 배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가알에게는 참모 역할을 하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선동을 했죠. 근데 선동을 했는데 이 측근에서 참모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스불이라는 사람입니다. 자, 성경의 그를 이 세겜의 방백이라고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보면은 그가 이 세겜 성읍의 지도자급 위치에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가알은 외부에서 온 사람입니다. 그런데 세겜은 이 세겜에서 오랫동안 생활을 했던 사람입니다. 방백입니다. 그러니까 이 가알이 선동을 해가지고 아비멜렉을 제거하겠다라고 했지만 정작 세겜 사람들을 잘 모르는 겁니다. 세겜의 지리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은 스불이라는 사람에 의존을 했습니다. 이 사람의 능력을 필요로 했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를 참모로 삼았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무엇입니까? 그 참모가 배신자였습니다. 아비멜렉의 최측근이었던 것입니다. 자, 30절을 보시면은 그 성읍 지도자 스불이 가알의 말을 듣고 노하여 라고 했습니다. 스불이 가알의 말을 들었을 때가 언제입니까? 연회가 벌어졌을 때입니다. 세겜 사람들이 안 그래도 이 아비멜렉이 마음에 안 드는 겁니다. 그래서 치려고 하는데 가알이라는 사람이 쓱 등장을 해가지고 내가 책임지고 이 아비멜렉을 치겠다 하니까 세겜 사람들이, 많은 세겜 사람들이 마음이 움직인 것입니다. 그때 가알이 아비멜렉을 제거하겠다라고 외쳤습니다. 그때 스불이 그 말을 듣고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른 사람들은 아비멜렉은 싫어해도 이 스불은 아비멜렉의 측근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화가 치밀어 오르는 것을 꾹 참았습니다. 자, 그래서 불편함을 드러내지 않고 그가 이 가알에게 내가 이 아비멜렉을 치는 것을 도와주겠다라고 제안을 한 듯이 보입니다. 자, 이것을 뭐라고 그럽니까? 전문용어로 이중 스파이라고 그럽니다. 자, 31절입니다. 사자를 아비멜렉에게 가만히 보내어 이르되라고 했습니다. 스불이 아무도 모르게 사자를 아비멜렉에게 보냅니다. 이 세겜 사람들이 지금 당신을 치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선두에 가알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라는 그 메시지를 전했던 것입니다.
스불은 이 아비멜렉에게 제안을 합니다. 매복을 했다가 아침 해가 뜰 때쯤 공격을 하라 라고 구체적인 계획까지도 알려줍니다. 그리고 가알이 이 성문으로 나오면은 기회를 보고 공격을 하라 이렇게 알려줍니다. 이처럼 스불은 아비멜렉과 작전을 세웠습니다. 자, 스불은 가알의 참모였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좀 이상한 일이죠. 이중 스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스불은 가알의 참모였기 때문에 가알이 언제 무엇을 하는지 미리 살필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처럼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이것을 아비멜렉에게 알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자, 아비멜렉은 스불의 계획에 따라 밤에 이동을 합니다. 밤새 이동을 해가지고 이 군대를 네 방향으로 이 성읍을 포위하도록 만듭니다. 이것은 도망칠 수 없도록 만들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아비멜렉을 제거하겠다라고 호언장담했던 가알은 이제 성문 입구에 나오게 됩니다. 이제 기회가 된 것이죠. 이 스불이 어떤 방식으로 이 아비멜렉에게 언질을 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가알은 지금 어떤 상태냐? 일단 아비멜렉을 내가 책임지고 제거하겠다라고 했지만 아직 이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진 않았습니다. 일단 하겠다라고 말한 상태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군대도 없습니다. 자, 군대도 없고 조직도 안 된 상태에서 가만히 보니까 저 산에서 군대인 듯한 보이는 그런 사람들이 막 움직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초조한 것이죠. 그래서 옆에 있는 이 참모로 두고 있던 이 배신자 스불한테 저기 산에서 어떤 사람들이 내려오는 것 같다, 군대 같다, 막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스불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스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잘못 봤습니다. 그건 군대가 아니고 사람의 그림자입니다. 그냥 산 그림자입니다. 산 그림자. 산 그림자가 지금 아침 어수룩하게 보이기 때문에 군대처럼 보이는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사실 이 산 그림자가 아니었습니다. 스불이 세운 작전에 따라서 움직이는 그런 아비멜렉의 군대였습니다. 스불은 가알을 안심시켜서 그를 묶어두기 위해서 거짓말을 했습니다. 참 이상하게도 이 가알은 자신을 파멸시킬 계획을 가지고 있던 스불을 신뢰했습니다. 스불이 세겜의 상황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를 신뢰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스불은 가알에게 있어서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이 적이었습니다. 가장 가까이 있었지만 가장 치명적인 적이었던 것입니다. 자, 아니나 다를까 아비멜렉의 군대가 더 다가오니까 이제 군대라는 것이 드러났지 않습니까? 드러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야단났다고 막 가알이 뭐라고 합니다. 그때쯤 이제 스불의 태도가 돌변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38절에 스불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전에 말하기를 아비멜렉이 누구이기에 우리가 그를 섬기리요 하던 그 입이 어디 있느냐? 이들이 네가 업신여기던 그 백성이 아니냐? 청하노니 이제 나가서 그들과 싸우라 하니. 이렇게 합니다. 이것은 성경 말씀이기 때문에 굉장히 점잖게 표현이 됐을 겁니다. 제가 예측하건대 아주 강하게 쏘아붙였을 겁니다. 아마 아주 상스러운 말을 막 섞어가면서 이 스불이 가알을 이렇게 쏘아붙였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먼저 말씀을 드렸죠. 가알이 호언장담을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기는 했지만 아직 조직은 못했을 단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황당한 거죠. 황당하면서 정신이 혼미해집니다. 스불은 지금 최측근이었던 스불은 옆에서 가알을 마음껏 조롱합니다. 정신이 없었던 가알은 이제 눈앞에 적군이 다가오니까 자신들과 마음이 맞는 사람들을 막 서두르게 빨리 이제 조직을 해가지고 군대를 이제 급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나가서 싸웁니다. 여러분, 준비가 된 군대와 준비가 되지 않는 군대가 부딪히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답은 뻔하죠. 아비멜렉의 패배를 하는 것입니다. 치욕적인 패배를 당하게 됩니다. 스불은 이 패배를 당한 가알을 완전히 쫓아버립니다. 스불과 또 우리가 아비멜렉을 제거하겠다라고 동조했던 세겜 사람들, 세겜에 발을 붙이지 못하도록 다 내쫓아버렸습니다. 이로써 스불이 최종 승리자가 된 것입니다. 스불이 승리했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스불이 모시고 있던 아비멜렉도 승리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제 아비멜렉이 최종 승리를 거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다음 주에 우리가 살펴보겠지만 세겜 사람들도 결국 죽습니다. 누구 손에 의해서 죽습니까? 아비멜렉의 손에서 의해서 죽습니다. 그러니까 배신의 배신이 또 배신의 배신이 거듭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 우리가 와, 너무하다 라고 생각을 하지만 현실은 이것도 물론 현실이지만 현실은 이것보다 더 잔혹한 경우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스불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 스불은 가알 편에 착 붙었습니다. 그리고 가알은 스불을 신뢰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스불은 가알에게 어떤 일을 했습니까? 가알을 위하는 척, 가알을 돕는 척 하다가 결정적으로 가알을 넘어뜨려 버립니다. 가알이 넘어지자 가알을 마음껏 조롱하고 가알이 패배하자 그를 완전히 내쫓아 버렸습니다. 이처럼 스불은 이 이중 스파이 역할을 제대로 했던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이중 스파이는 무엇입니까? 간단하게 말해서 모든 우상이 이중 스파이입니다. 하나님보다 우선하는 모든 것, 하나님보다 더 앞세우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보다 더 많이 생각하는 모든 것, 하나님과의 관계보다 더 많이 고민하는 모든 것, 그것이 바로 우상인 것입니다. 정말 많은 사람이 이 돈을 우상으로 섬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디모데전서 6장 10절에서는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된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돈 어떻습니까? 이 스불과 같지 않습니까? 신뢰할 만합니다. 돈만 있으면 다 된다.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다른 모든 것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돈을 곁에 두는 것이죠. 이 이중 스파이와도 같습니다. 돈이.
여러분, 하나님 외에 다른 것에서 즐거움을 찾고자 하는 그런 대상들, 그것이 우상이라는 것입니다. 주님과 교제할 수 있는 에너지와 시간, 그런 것들은 사람에게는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다른 것에 쏟아버리면 하나님과의 관계의 그 에너지와 그 모든 것들을 쏟아 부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을 압도적으로 빼앗는 모든 것, 그것이 다 우상이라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이 처음에는 어떻게 대합니까? 스불처럼 나를 위하는 척합니다. 내가 잘 되기를 바라는 척합니다. 그런데 결정적으로는 어떻게 됩니까? 결정적인 순간에는 뒤통수를 후려치는 것입니다. 일단 얻어맞은 뒤에는 정신이 없고 매우 고통스럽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먼저 말씀으로 깨어, 기도로 깨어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는 장사가 없습니다. 나는 신앙생활을 어떤 순간에도 잘한다 라고 하는데, 여러분 과거에 넘어졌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정말 돌이켜 생각해 보면은 어처구니 없을 정도로 내가 속절없이 넘어졌구나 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매 순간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좋아 보이고 신뢰할 만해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사람을 의지한다면, 또는 돈을 의지한다면, 또 다른 어떤 것을 의지한다면 결국 가알과 같은 신세가 되고 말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곁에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스불과 같이 달콤하고 좋아 보이지만 독이 가득한 우상이 혹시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도 부패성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점점 옅어지면서 세상의 즐거움을 누리고자 하는 그 마음이 계속 머리를 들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 이러한 마음을 용납한다면 세상을 향한 욕구는 점점 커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믿는 사람 그럼 어쩌라고? 믿는 사람도 즐길 건 즐겨야지. 믿는 사람도 돈을 의지해야지. 결국엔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가을이 스불을 채찍군에 든 모양새, 그것과 똑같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을 향한 욕구를 가지고 있다면 그 욕구는 때가 되면 반드시 스불과 같이 나를 배신하고 또 나를 넘어지게 만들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에게 스불과 같은 이중 스파이가 있지 않습니까? 겉으로는 나에게 위로를 주는 척, 나를 위하는 척 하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독이 되는 그 어떤 것을 곁에 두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신앙생활에 얼핏 보면 도움이 되는 듯 하지만 정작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도록 만드는 그런 어떤 것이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지혜로우신 성령님께서 나에게 있는 이중 스파이를 발견할 수 있도록 먼저 도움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내 눈에는 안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님이 그것을 보여주신다면 그 모든 것들을 과감하게 정리하시길 바랍니다.
만약 내가 그것으로 인해서 즐거움을 많이 누리고 있다면 그것을 정리하는 것에 고통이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를 주님을 의지하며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명하신 자기 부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이것은 필수적인 것입니다. 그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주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부인이 있어야 주님을 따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나와 가까운 듯 하지만, 나를 위하는 듯 하지만 해로운 모든 것들을 주님의 은혜로 끊어내시고 오직 주님과 행복한 동행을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